아마 이 지금 경기도에서 하시는 혁신교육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학벌 이런 문제는 우리 차원에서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사회적 운동으로 하기 때문에 학교 차원에서 우선 아이들을 살리고 아이들을 다양하게 삶의 주체로 만드는 교육을 하자라고 지금 시도하고 있는 것이 혁신교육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실은 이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해서 이 교육 격차냐 교육 다양성이냐 이런 얘기가 이렇게 항상 뭐냐 이더오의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렇게 함께 갈 수 있는 개념으로 교육, 교육 격차 해소는 교육 다양성의 확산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원론적인 말씀 이상은 저도 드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교사의 문제인데 이게 왜 이렇게 지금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실은 이거 제가 해온 거에는 이렇게 파일이 근사하거든요. 근데 저기 아마 이게 뭔가 너무 커서 그런 것 같아요. 현수막이 가려져서 그런 건지. 음, 근데
현수막을 올려요. 좀 현수막 좀 올려달라고 그래.
아, 하여튼 이게 에, 보시면 이거 저기 가면 다 있거든요. 그 구글에 들어가면 있는데 여기서 이제 부모와 교사가 하, 이게 막 서로 인상 쓰면서 애들 앞에서 우리 학생들 앞에서 이게 하는 그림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학부모가 교실에 들어와가지고 막 소리 지르고 하는 거. 우리 뭐 그 정도는 아닐 텐데 결국은 그, 그리고 이제 뭐 이제 이런 그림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부분에 있어서는 뭐가 있냐면 학생 인권 조례가 교사와 학생 간의 이러한 그 대립과 갈등을 조장했다라고 하는 이런, 이런 부분이에요. 실제적으로 저희가 이제 인권 조례 뭐 이런 거 할 때 저도 초기에는 좀 뭐 정부 차원에서 관여를 했었는데 실은 학생 인권 조례든 이제 이 교사 인권 조례 이것이 두 개가 절대 부, 부딪히는 게 아니거든요. 교육권과 학생의 교육권과 학생 아니 교사의 교육권과 학생의 학습권이 부딪힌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생각도 안 해봤던 부분이었었어요. 그런데 이게 현실적으로 이제 이렇게 자꾸 이제 부딪히는 이런 형태를 나오니까 결과적으로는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음, 아, 여기 나오, 나왔습니다. 에, 실제적으로 이제 이런 형태의 어떤 양상들이, 이런 형태의 양상들이 왜 나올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실제적으로 이 교사와 학부모가 우선 기본적으로 제가 보기에는 우선 서로가 특히 학부모들이 너무 교양 없이 해서 하는 부분도 제일 커요.
왜냐하면 이 학교라고 하는 장, 장, 이 공공 장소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를 해야 되는데 하지 않고, 또 하나는 요즘에 워낙 이제 이게 하나의 어떤 자기 주장을 내는 것이 오히려 민주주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도 포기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결국 자기 아이가 뭔가 손해본다라고 하는 생각 속에서 이제 무조건 쫓아와서 이제 소리 지르고, 학교에 소리 지르는 것까지는 오히려 참을, 참을 수 있죠. 그냥 뭘 해요? 직접 교육감님실에 하거나 아니면 청와대로 민원하거나 이렇게 함으로써 이 학교를 문제학교로 지금 만들어대는 이제 이런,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실은 이, 이 내용을 우리가 바꿀 수 있는가라고 하는, 하는 부분인 거죠. 어떻게 하면, 어, 교사와 학부모가 이렇게 서로 선택할 수 있는가 하는 부분이다. 근데 실은 아까 같은 경우, 아니, 이거 여기가 잘못한 게 아니, 아니라 제가 지금 잘못 이해를 했어요. 이 교육, 교육 격차 문제 이런 부분에서 라고 한다면 우리가 보통 이제 사채 산업 이제 노동 환경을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다양한 틀을 해놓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교육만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환경 전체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걸 같이 개선할 것인가 하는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었고요. 근데, 근데 두 번째가 이제 저희가 어떻게 교사와 학부모가 어떻게 하면 서로 갑이고 을이고 하는 이런 갈등 관계를 좀 벗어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이런 부분이고, 심지어 이제 학생들까지도 이제 이런 형태들이 지금 오고 있기 때문에 저는 답은 딱 하나라고 보는 거예요. 교사와 학부모가 뭐예요? 우리 아이를 위해서, 그죠? 우리 아이를 위해서 함께 기본적으로 협력한다라고 하는, 저는 이 전제 말고서는 아무런 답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교사는 뭐냐? 교사는 분명히 노동자는 노동자인데 내 이익만이 하는 게 아니라 노, 내가 하고 있는 노동의 핵심 부분은 뭐냐면 우리 학생들의, 우리 아이들의 성장을 통해서 자기 실현의 욕구를 느끼는 그러한 사랑 노동자라고 하는 이런 개념인 거고, 부모는 또 뭐냐? 기본적으로 내가 난 아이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를 돌보는, 기본적으로 돌봄 노동자로서의 어떤 자기 정체성을 분명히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두 사람의 이해가 일치하는 것은 어디서 일치하냐면 내 아이를 위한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믿음이 있어줘야 된다라고 하는, 굉장히 이게 그냥 선생님 같은 얘기인데, 저는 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시 되돌아가자라고 하는 이런 개념입니다. 단지 어떤 우리가 쓰던 개념을 엄마와 아빠 그다음에 선생님 이런 식의 어떤 개념을 쓰는 것이 아니라 공적인 개념으로서 나는 돌봄 노동자로서 내 아이를 제대로 돌봐야 될 책임이 있는 거고, 나는 사랑 노동자로서 이 아이를 사랑으로 양육시켜야 될 책임이 있는 하나의 어떤 노동자다라고 하는 이른바 하나의 어떤 이런 소위 권리 대 권리가 아이를 위해서 최대로 협력할 수 있는 그러한 틀로 가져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실은 이게 그 남북 이, 이 문제고, 어, 이 부분은 지금 모든 사람들이 관심을 쓰는 것 같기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이게 실제 생활하고는 많이 관심이 없는 영역이라 저는 너무 추상적인 개념으로 비칠 수도 있는 주제가 이제 이 부분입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아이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저도 이제 학생들을 작년에 이렇게 가서, 가서 보고 뭐 자료도 이렇게 찾다 보면 학생들 사이에 있어서도 분단의 장벽이 굉장히 크다라고 하는 그런 거죠. 그래서 이런 학생들 사이, 사이에 있는 이런 철조망이 한편으로는 있는 것 같지만 우리가 너 남에서 와서 북에서 와서와 같은 그러한 분단은 실제적으로 학교 안에서는 없는 이제 그런, 그런 현실인 거죠. 근데 실제적으로 저는 우리나라에서 하고 있는 이러한 뭐 통일교육이든 뭐 평화교육이든 시민교육이든 뭐 이런 개념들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이미 전 세계, 그러니까 유엔 같은 데서 이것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지금 현재 사무총장이 아닌 전 사무총장이 누구신지 다 아시죠? 그죠? 이 반기문 사무총장이 계셨을 때 반기문 사무총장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우리가 앞으로 도전해야 되는 이런 것들이 상호 연결되어 있는 이러한 지구촌, 지구촌, 글로벌 커뮤니티라는 게 이제 지구촌이잖아요. 이런 그 글로벌 그 지역사회의 시민으로서 함께 하기 위해서는 교육이 제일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이거 하기 위해서는 하기 위해. 자, 남과 북 얘기를 할 경우에 북쪽의 교육, 북쪽의 아이들도 분명히 이제 하나의 어떤 이런 시민으로서, 세계 시민으로서 교육을 받고, 남쪽의 아이들도 세계 시민으로서 교육을 받고서 하나의 기본적인 가치가 우리가 유엔이라든가 아니면 국제사회가 주장하는 뭐 평화와 인권 이런 기초, 이런 데 기초에서 교육을 받는다면 우리가 제삼의 장소 또는 이게 판문점이라든가 아니면 남북이 같이 모였을 때 서로 갈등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죠. 그래서 가능한 한 저는 통일교육이든 평화교육이든 이런 개념이 너무 우리식의 이게 민족 대단결이라고 하는 개념 속에서의 어떤 한민족 공동체 이런 식의 어떤 개념보다는 좀 보편적인 형태에서 한, 그러니까 한반도 평화 공동체 이런 교육 이런 형태로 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이 반기문 사무총장께서 그 당시 유엔 사무총장 하셨을 때 했던 것이 바로 뭐냐면 Global Education First Initiative 해가지고 지구, 그러니까 글로벌 교육을 최, 가장 최앞서는 아젠다로 어, 만들어라 라고 하는 얘기를 했었고, 거기에서 우리가 제일 단계는 처음에가 모든 아이들을 학교에 다닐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교육의 질을 높여야 되고, 세 번째가 이것의 궁극적인 목적은 뭐예요? 결국은 세계 시민 정신을 함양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에 기초해서 이천십오 년에 인천 송도에서 이게 세계교육 포럼이라는 것을 했었고, 그때 이제 교육 이공삼공이라고 하는 것을 하면서 그 안에서 앞으로 세계 시민교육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 되자라고 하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모르겠어요. 그 교육감님께서 그걸 아시고서 세계 시민교육을 경기도에서 많이 하셨는지, 아, 초청을 못 받았어요.
제 초청을 못 받았어요.
네, 그런데 실제적으로 알든 모르든 여기 경기도는 지금 세계시민교육 이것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은 이제 세계시민교육은 뭐고 민주시민교육이 뭐냐, 학교 입장에서 되게 골치 아파요. 다 똑같은 개념인데 누구는 민주시민교육이라고 세계시민교육이라고 하고, 근데 이 부분은 나중에 바로 정리가 될 겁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저는 이런 개념에서 세계시민교육이냐 민주시민교육이냐 중요한 부분이 아니고, 우리가 평화를, 평화와 인권을 향해서 한 발짝씩 나아가는 시민으로서의 어떤 책무성을 위한 이런 교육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아마 나중에 정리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저기 선생님들하고 한번 같이 나누고 싶은 얘기는, 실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이제 교육부가 실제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많지가 않아요. 큰 정책을 세우고 방향을 세우는 부분이고, 실제적으로 교육의 실행 단위는 어디냐면 지금 교육청, 광역교육청 이, 이, 이 단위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 우리나라의 경우에 교육분권화의 정치 지형은 이미 다 확립이 된 거고 이미 다 되어 왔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뭐냐, 밑으로부터의 변화다라고 하는 거죠. 이 밑으로부터의 변화는 바로 뭐냐면 지자체 단위에서 이루어지는 교육, 교육적인 혁신 또는 교육적인 변화, 교육적인 이런 혁명이 결국 이제 중앙을 바꿀 거고 우리나라를 결국은 나라다운 나라로 분명히 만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항목인 거죠. 결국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면 이런 각종 교과서 뭐 이런 기능을 이거 바꾼다라고 이미 지난번에 얘기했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뭐 교육부 기능도 개편하고 뭐 강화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한다라고 했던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저도 경기도 도민으로서 앞으로 기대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경기도가 실제적으로 이제 지자체 중에서도 인구도 제일 많고 그다음에 지역도 제일 많고 이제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에, 이천십칠 년에 제 인터넷에 올라온 자료에 보면 경기교육의 약속을 저렇게 하셨다고 얘기를 하고, 시민단체 속에서는 애들한테 정말 미안하다라고 하는 이런 선언도 했었고, 뭐 그다음에 이제 이 해서 단 아이도 한 명도 포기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런 개념은 실은 Education for All 정신의 가장 하이라이트입니다. 핀란드하고 우리나라하고의 차이점 중에 하나가, 우리는 잘하는 애들 몇 명을 중심으로 끌고 가는 교육이지만 핀란드 같은 경우는 전체 밑에를 끌어올려주는 이런 교육을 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이것이 Education for All의 핵심적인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단 아이도 포기하지 않고 더불어 살아가는 능력, 이미 아까 Education, Learning to Live Together 지금 다 나와 있는 거고, 뭐 이런 것을 하면 실은 제가 보기에는 뭐 약간 아부성 발언으로 이미 경기도, 경기도 교육은 이미 세계적인 <laughs> 지향하고 상당히 많이 맞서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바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실은 오늘 하는 경기도 교육연구원이 아마 이제 이게 연구와 교육과 실천이라고 하는 것이 서로 맞물려서 움직이는 이런 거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하고 있는 교육이 제대로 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연구로 바로 이어주셔야 되고, 그 연구가 바로 실행될 수 있게 해줘야 되고, 이것이 잘못됐으면 다시 한번 체크해야 되고 하는 이러한 어떤 이게 순환적인 구조가 될 수 있도록 이게 지속가능한 방식으로 하기 위해서는 저는 감히 이런 말씀입니다. 지성적인 교육 철학을 좀 해라. 학교라고 하는 것은 지성인을 양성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성적인 교육 철학을 해서 경기도가 앞으로 이런 우리나라 전체적인 교육의 중심을 좀 잡을 수 있게끔 잘 해주시길 기대한다라고 하는 그런 겁니다. 자, 고맙습니다.